할렐루야. 오늘은 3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스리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장 14절부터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의 합계는 7,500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핫에게는 아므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웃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핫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웃시의 아들 엘리사반은 고핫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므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므라리 종족들이라. 그 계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6,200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스리엘은 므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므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2,000명이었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성막에서 일하는 레위 자손을 가문별로 종족별로 계수하고 또 그들의 직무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레위 지파는 게르손 종족과 고핫 종족 또 므라리 종족 이렇게 세 종족으로 이루어지게 됐는데요. 이들은 레위의 세 아들로서 레위 지파에 속한 각 종족을 이루게 됩니다. 그들 모두가 다 성막에서 일하게 되는데, 그러나 그들은 종족별로 성막에서 맡은 사역이 달랐습니다. 먼저 우리 게르손 종족들에게 맡겨진 사역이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25절 말씀 같이 볼까요? 게르손 자손이 회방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자, 게르손 종족이 맡은 일은 뭐냐면 성막의 덮개와 휘장과 관련된 부분을 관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성막의 덮개와 휘장을 관리하는 부분은 어떤 것인가? 쉽게 말해서 성막 외부천을 설치하고 또 철거하고 운반하는 일을 맡았다는 거예요. 당시 성막은 이동식 예배 처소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는 성막도 함께 옮겨야 했던 것이죠. 이때 게르손 자손들이 성막의 휘장과 덮개 또 뜰의 천막 부분을 철거하고 또 운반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번거롭고 또 보이지 않는 헌신이 필요한 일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천막을 설치했다가 또 철거했다가 하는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 일입니까? 참 반복되는 일이고 귀찮은 일이죠. 그런데 계속 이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수시로 이 천막을 설치했다가 또 철수해야 하는 그 수고로움을 감당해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일이 또 눈에 잘 띄지도 않는 거예요.
사람들은 성막이 설치되고 철수하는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사람들은 화려한 성막과 또 성소 안에서 제사 드리는 제사장을 보지 그 성막을 설치하고 철거하며 무거운 휘장을 나르는 게르손 자손들의 수고에는 별 관심이 없는 것이죠. 그러나 게르손 자손들은 자신들에게 맡겨진 그 사명에 최선을 다합니다. 누가 보든 말든 일이 번거롭든 하나님께서 맡긴 그 사명을 잘 감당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보면 가장 번거로운 일, 눈에 띄지 않는 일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그러나 눈에 띄지 않지만 가장 수고롭고 번거로운 일을 감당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서 편안하게 예배드리고 신앙생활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설거지를 하는 사람이 없이는 잔치가 지속될 수 없듯이 게르손 종족과 같이 보이지 않는 헌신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곳에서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묵묵한 섬김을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는 일을 반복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기억하시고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어떤 자리일지라도 게르손 자손처럼 묵묵히 하나님을 섬기며 헌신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고핫 종족에게는 어떤 일이 맡겨졌을까요? 우리 본문 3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한마디로 성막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성소의 기물들, 예를 들면 법궤, 등잔대, 떡상, 각종 성소의 기구들을 관리하고 운반하는 책임을 졌다는 거예요. 고핫 자손이 맡은 성소의 기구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도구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기구들을 보호하시고 함부로 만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철저한 규칙도 정하셨죠. 그래서 잘못 만졌다가는 죽을 수도 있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역대상 13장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운반할 때 수레 실은 법궤가 떨어질 것 같으니까 곁에 있던 웃사가 법궤 손을 대자마자 그 자리에서 즉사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고핫 종족이 하는 일은 다른 종족들이 하는 일보다 굉장히 위험하고 부담이 많이 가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절대 가볍게 여길 수 없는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큰 책임감과 조심성이 필요했던 것이죠.
여러분, 교회 일도 보면 더 큰 책임감과 조심성이 필요한 사역이 있습니다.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기도해야 하고 또 신중해야 하는 사역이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교역자의 사역이 그러하고 또 어떤 공동체의 책임을 맡은 사람이 되었을 때, 또 선교회장이나 속장, 교구장을 맡았을 때, 또 많은 성도들 앞에 서야 하는 일이 많은 분들은 더욱 행동과 사역에 신중해야 하고 또 거룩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모습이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은혜를 끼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고 또 은혜를 방해하는 장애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는 사람일수록 더욱 조심해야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민감한 일을 하는 사람일수록 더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은 더 거룩하고 신중한 태도로 그 사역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혹여 고핫 종족들처럼 더 큰 책임감과 조심성이 필요한 사역을 맡게 되신다면 더 기도하면서 신중하게 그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므라리 종족에게 맡긴 사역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 본문 36절에서 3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므라리 자손이 맡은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다시 말해서 성막의 기둥과 널판, 띠, 받침대들을 관리하고 그것들을 조립하고 또 해체하고 운반하는 일을 감당했다는 것이죠. 컴퓨터에 비유하자면 컴퓨터의 하드웨어에 해당하는 일을 므라리 자손들이 감당했다는 겁니다. 컴퓨터에 보면 CPU나 메인보드, 또 메모리, 또 하드디스크, 전원 공급장치 같은 하드웨어가 있는데요. 그 하드웨어가 없으면 소프트 프로그램이 아무리 좋아도 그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처럼 성막 안에서 아무리 거룩하고 은혜로운 예배를 드리려고 해도 성막을 지탱해주는 기둥, 받침, 널판이 없다면 성막을 세울 수가 없고 그러면 예배도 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게르손 자손들이 천막을 설치하고 고핫 종족들이 성소의 거룩한 기구들을 세팅하면 므라리 종족들은 기둥과 받침대를 조립해서 성막의 틀을 잡고 중심을 잡아서 성막이 무너지지 않도록 고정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막 안에서 거룩한 예배가 드려지게 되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에서도 므라리 종족들처럼 교회의 기반을 다지고 교회의 중심을 잡고 지탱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사역과 그 사역을 감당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므라리 자손이 기둥과 띠를 단단히 세워 성막이 흔들리지 않도록 했던 것처럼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의 신앙을 든든히 세우고 안정적으로 지탱해주는 사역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교회와 성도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교회와 목회자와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야말로 교회를 지탱하게 하는 영적인 기둥 같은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로 교회를 붙들고 교회가 무너지지 않도록 영적으로 세워가는 역할을 감당해 주시는 분들이라는 것이죠. 또 교회의 중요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도록 뼈대를 만들어주고 또 기본적인 세팅을 해주고 기획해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앞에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 어떤 실무적인 일을 하지 않죠. 그냥 뒤에서 전체를 보시면서 지휘해 주시고 방향을 제시해 주십니다. 참 고마운 분들이죠. 그분들이 교회 영적 기반을 든든히 세워주는 역할을 해줌으로써 여러분 교회가 돌아가고 지탱되고 움직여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므라리 종족들처럼 교회 영적인 기둥으로서 교회를 지탱해주고 움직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사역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사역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런 사역을 맡기실 때 므라리 자손처럼 하나님의 집을 든든히 세우는 영적 기둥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기쁘게 헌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레위 지파의 부르심과 그 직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게르손 종족은 성막의 휘장과 덮개를 담당하여 예배 환경을 조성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고핫 종족은 법궤와 성소의 기구를 맡아 더 큰 책임감과 조심성이 필요한 거룩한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므라리 종족은 성막의 기둥과 받침대를 담당하며 성막이 무너지지 않도록 튼튼히 세우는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역에 적절한 역할을 주시고 모든 역할이 함께 조화를 이룰 때 성막이 온전히 세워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속한 교회와 신앙 공동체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며 어떤 사명이든 그 맡겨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또 서로 협력하며 믿음으로 충성하는 이 시대의 영적 레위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고 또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레위 지파를 구별하시고 또 그들을 성막을 섬기는 자로 세우셨듯이 오늘 우리 또한 주님께 구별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게르손 자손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예배를 위해 헌신하게 하시고 또 고핫 자손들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신중히 감당하며 므라리 자손들처럼 교회 기둥이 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역할과 사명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어디서든지 충성스럽게 섬길 수 있는 은혜 주시길 소원합니다. 사람의 눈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 가족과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 헌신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게 하시고 우리의 섬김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사역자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모두가 영적 레위인으로서 이 시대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